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비밀 친구 마니또입니다. 오늘은 서원대학교 호텔 외식조리학과에 재학 중인 장땡땡 학생의 입시 후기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질문과 답변 형식으로 되어 있으니 관심 있는 질문과 답변만 듣길 원하시면 영상 하단의 시간을 확인하시고 원하는 시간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재학 중인 학과에 지원하게 된 이유는 무엇인가요?
현재 외식 서비스 산업은 선진국에서 가장 큰 산업으로 성장 발전하고 있으며 앞으로 우리의 21세기 경제를 주도해 나갈 유망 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TV 및 각종 매스미디어에서도 외식이나 음식 조리에 관련된 기사가 연일 방영, 보도되고 있으며 모두의 관심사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건강한 삶을 추구하는 웰빙 시대를 맞이하여 음식의 안전성, 영양, 기능성, 기호성 등을 고려한 먹거리를 선정하는 추세이므로 그 비전은 더욱 클 것이라 생각됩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재학 중인 학과를 소개한다면?
서원대학교 호텔 외식조리학과는 2007년 외식산업학과로 설립되어 우리나라는 물론 해외 외식산업의 중추적인 역할을 담당할 지성과 인격을 겸비한 창의적인 외식조리 관리자 및 디저트 식음료 경영관리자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이에 저희 학과에서는 일식, 양식, 한식, 디저트, 제과 제빵, 식용곤충 등 동아리 부분에서는 항상 독특하고 개성 있는 실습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식 동아리에서는 300kg 대형 참치를 해체하는 실습을 하거나 식용곤충 동아리에서는 식용곤충을 이용한 우리 대학교만의 특색 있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취득 가능한 자격증에는 무엇이 있나요?
중등교사 2급 조리 자격증, 조리기능사, 조리산업기사, 조리기능장, 조주기능사, 제과 제빵기능사, 제과기능장, 위생사, 푸드 코디네이터, 커피 바리스타, 와인 소믈리에, 워터 소믈리에, 식용곤충식 강사 자격 등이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지금까지 서원대학교 호텔 외식조리학과에 재학 중인 장땡땡 학생의 입시 후기였습니다. 본 입시 후기는 한국대학교육협의회의 2018년도 전공 멘토단의 전공 스토리를 참고하였습니다.
쉽고 강력한 무료 적성검사, 수시 학생부와 자소서 완성도 테스트까지 지금 마니또에서 확인하세요. 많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마니또에게 큰 힘이 됩니다. AI 빅데이터 챗봇 기반 마니또가 여러분의 행복한 미래를 응원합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